여러분 반갑습니다. 형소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전에 유치원에 다니는 아동들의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줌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경비지도사 일하면서 또 오늘은 또 아동학대 강사로 또 변신을 해가지고 <laughs> 오늘 1시간 동안 또 줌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직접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강의를 하면 훨씬 더 이렇게 질문도 하고 또 다양하게 토론도 하고 그러면서 하면 좋은데, 이게 줌 강의다 보니까 그렇게 못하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강사가 이야기를 대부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한계가 있긴 하지만, 하여간 여러 가지로 제가 즐겁게 하는 일 중에 하나여서 좀 즐거운 마음으로 끝냈습니다. 오늘은 퇴직 이후에 이제 직업을 선택하면서 또 퇴직 이후에 어떤 일을 선택하면서 꼭 좀 생각해 봐야 될 세 가지를 한번 말씀 좀 드려보고 싶어요. 첫 번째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퇴직을 하기 전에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해보려고 새로운 자격증을 따거나 이제 그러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를 들자면 뭐 포크레인 자격증도 따고 또 뭐 조경사 자격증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환경 관련된 자격증 뭐 이런 것들도 많이들 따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뭐 이제 뭐 중장비나 이런 것들은 내가 시골에 가서 이렇게 뭐 집을 지어서 내가 이제 써먹어야 되겠다라고 하면 미니 중장비 자격증을 따는 건 좋은데, 그걸 자격증을 가지고 나와서 그걸로 밥벌이를 해야 되겠다, 이걸 안 돼요. 절대 그거는 안 됩니다. 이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대부분 이제 경력자들을 쓰기 때문에 60 넘어가지고 그거 배워서 어디 가서 취직이 안 돼요. 그리고 또 이게 체력도 딸려서도 안 되고. 그래서 우선 찾을 때 내가 현직에 있을 때 해봤던 일 있잖아요. 해봤던 일하고 연관된 것을 찾아야 돼요. 그 자격증이나 이런 걸 따도 그 연관된 것들을 따고, 공부를 해도 그 연관된 것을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퇴직을 한 이후에 내가 그 연관된 일을 좀 찾아가면 훨씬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본인이 이제 경험도 해봤고, 그러기 때문에 일도 수월하게 풀리고 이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뚱맞는 어떤 자격증을 따서 이거 내 인생을 완전히 100% 그냥 막 바꿔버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현직에 있을 때 해봤던 일을 중심으로 내 그 퇴직 후의 미래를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 이제 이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시고, 두 번째는 그 현직에 있을 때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또 경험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사회에 나오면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다 보면 내가 그 세상 돌아가는 물정을 잘 모르고 그 현직에 취해서 일을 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세상 돌아가는 걸 잘 몰라요. 그래서 최신 지식을 습득을 좀 해야 돼요. 나오셔가지고 뭐 학원을 다녀도 좋고 또 뭐 국가기관이나 이런 데서 교육시키는 것도 많이 하니까 교육도 좀 받으시고, 또 요새는 온라인 교육도 굉장히 그 무료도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최신 트렌드에 맞는 그 교육, 정보 이런 거를 입수를 하는 일을 좀 하셔야 돼요. 저도 이제 퇴직하고 지금 교육을 계속 받고 있거든요. 뭐 정부 기관에서 하고는 교육도 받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인터넷에 시도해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강좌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상담을 좋아하니까 상담 관련된 강좌라든지 또 이렇게 강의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이 올려놓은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공짜로 올려놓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그걸 찾아서 세상 돌아가는 트렌드에 맞는 공부를 좀 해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거는 내가 지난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네트워크예요. 이제 60이 넘어서 나오면, 그러니까 은퇴를 해서 나오잖아요. 물론 50대에서도 은퇴해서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간에 현직에 있다가 이제 은퇴를 해서 나오게 되면, 일단 나이가 많잖아요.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그 정도 돼서 나온 사람들은 다 옛날에 한 가닥씩 한 분들이거든요. 현직에 있을 때. 기고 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에서 살아남으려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일단 어느 정도 실력이 좀 갖추어져야 되고, 세상 돌아가는 트렌드의 정보를 좀 알아야 되고, 이제 세 번째가 네트워크예요. 내가 얼마나 그 분야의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느냐, 그리고 그분들하고 얼마나 내가 소통을 많이 하고 있느냐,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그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단체나 협회에 가입을 좀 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모임에 이렇게 좀 간다든지, 또는 내가 그런 그 온라인이라도 이렇게 좀 가입을 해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요. 그렇게 하면 아마 퇴직 이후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만들어 가는데 또 그걸 잡는데 크게 어려움은 아마 없을 거예요. 저도 이제 지금 그 강의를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그 생각되는 게 지금 이 시대에 맞는 트렌드를 어떻게든 접목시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버는 시간보다 쓰는 시간이 많죠. 내가 얻으려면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시간도 그렇고 경제적으로 그렇고 반드시 그런 투자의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 퇴직에 대해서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을 해보시고 차곡차곡 준비하시면 큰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퇴직 관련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닥치는 일들을 리얼하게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또 하여간 좀 행복한 시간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